당혹스러움의 훈련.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팔아 모든 삶을 주를 향한 사랑을 위해 던지는 것이 기쁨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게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앞서 가시는데 매우 낯설게 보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앞서 가시는데 그들은 이상히 여기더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 가장 깊은 곳까지 서늘하게 하시면서 그들의 모든 영적인 삶의 호흡을 기쁘도록 만드십니다. 단호한 얼굴로 준엄한 결단을 하시는 그분의 낯선 모습은 우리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그때 그분은 더 이상 상담자도 아니고 친구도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는 그러한 표정으로 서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깜짝 놀라며 이상하게 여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주님을 이해하고 있다고 확신했으나 지금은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우리 사이에 큰 거리가 있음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주님과 친근감을 느낄 수 없고 그분은 저만치 앞서 가십니다. 그리고 뒤도 한번 돌아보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분이 어디로 가시는지 알 수도 없고 목적지는 이상하고 멀게만 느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죄악과 슬픔을 가장 깊은 곳까지 다 이해하셔야 했습니다. 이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매우 낯설게 보이십니다. 이러한 주님을 뵐 때 우리는 그분을 알지 못하고 그분의 삶의 모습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주님을 어떻게 따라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최전방에 계신 아주 이상한 모습의 지도자이신 그분에게서 전혀 친밀감을 느낄 수 없습니다.
제자의 길에서 당혹스러움의 훈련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사실 제자의 길 가운데 위험은 자신의 작은 열정에 묻혀서 헌신하는 것입니다. 당혹스러운 상황이 오면 그 어두운 상황이 끝날 때까지 잘 견디십시오. 때가 되면 주님을 따르는 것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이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고 있다고 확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중에 예수님의 낯선 모습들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제자의 길에서 당혹스러움의 훈련은 그래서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사실 제자의 길 가운데 위험은 자신의 작은 열정에 묻혀서 헌신하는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당혹스러운 상황이 오면 그 어두운 상황이 끝날 때까지 우리는 잘 견뎌야 합니다. 왜냐하면 때가 되면 주님을 따르는 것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당혹스러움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하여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인내하며 주님을 잘 따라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동안 주님을 따라가다 보면 잘 알고 따라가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다가도 낯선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이해하지 못할 경우가 많이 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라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인내하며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주님을 묵묵히 따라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